일단 뭐 야로는 안 나올 거니까. 사사 노네임 시로 빼고. 아, 나 시로 진짜. 그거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전설 자연산 먹어놓고는 제법으로 지금 얼마가 나가는 거야? 20만원 넘게 나가네. 이걸 만신석이 나가는 거 아니냐? 이게 잘못된 거지. 이거는 제법. 이거 까봐야겠다. 뭔데? <laughs> 지금 스가 뭐야, 잘못 본 줄 알았어. 뭘 존만 게임이야. 아, 벌써 갓게임이네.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열었는데. 어머 세상에, 오늘 영웅. 아, 진대인이 돌아다니고 있었구나. 세상에 빨리 나오네. 은광일이랑 무성 평생 빵꾸여라. 오늘 뭔가 좋아. 야, 이거 뭐 나올 것 같아. 아니네요. 망했네. 마첼님이 나보고 지금 아니 진짜 운빨게임이다 이거 이러시면서, 아니 수호령 이때까지 합성 원투 했는데 원투에 바로 전설 수호령 나오신 분이 어떻게 그게 말이 되냐? 야, 이거 빵이야 빵. 쌓인 적이 없어. 어떻게 그게 말이 되냐? 야, 영웅 수호령이 필요한데. 어? 두 개? 난요미는 왜 맨날 내가 뽑기 할 때마다 옆에서 이렇게 때려? 약간 복 나가게? 제발 눈! 안 뜨네. 야로 나와가지고 망했나봐. 아, 망했어. 진짜 더럽게 안 준다 진짜 나는. 야로 나와가지고 망했나봐. 제발. 아, 나 진짜 오성인 것만 빼고 나왔으면 좋겠다. 일단 뭐 야로는 안 나올 거니까. 사사 노네임 시로 빼고. 아, 나 시로 진짜. 그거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전설 자연산 먹어놓고는 제법으로 지금 얼마가 나가는 거야? 20만원 넘게 나가네. 이걸 만신석이 나가는 거 아니냐? 이게 잘못된 거지. 이거는 제법. 여마 여마. 야, 한 개 모자랐는데 이 정도면 뭐 만신석 써도 되지. 우와, 전설 5성이 이제 하나 둘 셋 4개나 돼요. 제가. 아, 대박 나왔냐고요? 하나 모자랐는데 하나 나와가지고. 최대 생명력이 3%씩이네. 대상의 회피 20, 무공피해 내성 7%, 소울 발동률 3%, 치명 저항력 10%를 감소시킵니다.
스탯 찍어봐 누나. 1대1 하게.
얘 스탯이 뭐 찍을 게 있겠니? 얘 뭐 어차피 사냥인데. 어디서 1대1해? 어차피 네가 나 때리면 난 뭐 버틸 수가 없어. 암살한테. 암살 개사기. 하나, 둘, 셋! 봐.
나도 swap 해볼게 go go.
그래? No swap을 한대요. 노이만 swap하는 건가? 와, 근데 진짜 아프다. 얘 버프 다 빤 거 아니야? 얘 버프 다 빤 거 같지? 야, 나 노이 터졌니?
영자님 이거 버그 같아요.
크크크 노이 쿨타임이며 조지.
노이 쿨 타임 길어.
그리고 한참이 지났다.
너 뭐하냐? <laughs> 야, 이거 swap 어떻게 연습하지? 이거 나중에 몽키님한테 물어봐야겠다.
아니 이기겠잖아.
제가 이래요. 짜증나 진짜. swap을 연습해야 되나? 법정 사기 아니라니까? 얘가 암살로 때리면 암살이 얼마나 사기인지 보여줄까? 와, 이거 걸렸어. 이봐. 침묵 걸려가지고. 뭐야? 저기 노이 swap 돼요? 야, 노이 왜 안 터져? 야, 노이! 암살이 이래. 엄청나요.